요즘 맨날 피씨방에 사는 것 같던데 요즘 뭐 대, 대학교 졸업하고 맨날 피씨방에 취직한 것 같더라고요. 그냥 거의.
은혜 많이 받았었거든요. 아, 근데 그 오빠가 취직하면서 교회랑 좀 멀어진 것 같아요. 인터뷰 한 번만 하려고 그러는데 시간 좀 내주시면 안 될까요?
아, 가시라고요. 아, 가시라고요.
잠시면 돼요. 뭐 면회도 자주 가고 그런 것 같더니 얼마 안 있다가 그 군대 간 남자애가 뭐 군화를 거꾸로 신었나 봐요.
지난주 우리는 일 편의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후 우리는 정양의 충격적인 영상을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날 우리는 정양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숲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어, 요즘 교회 자주 안 나오신다고 들었는데
하나님을 아예 버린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요즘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네요.
혹시 어떤 건지.
제가 처음으로 진짜 좋아했던 애가 있었는데 같은 교회였거든요. 갑자기 걔가 저를 차버리니까 교회에서도 흘리고 고개도 못 들고 다니겠고.
그전에는 교회 봉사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 여름 수련회도 다녀오셨죠?
네, 갔다 왔죠.
그때 되게 은혜 되게 많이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번 겨울 수련회에도 참석하실 의향이 있으신 건가요?
머리로는 가야 된다는 걸 알고 있고 그때 그 여름 수련회 때 받았던 은혜가 엄청 크다는 건 알고 있는데.
지난주 차모 씨의 직장을 찾아간 우리 제작진. 지치고 흥분해 있던 그를 오랜 시간 진정시킨 후 인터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교회라는 거 지쳤어요. 뭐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알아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 뭐 알아서들 하겠죠.
그럼 이번 수련회는 가시는 건가요?
수련회. 수련회 다 똑같잖아요. 놀다가 예배드리고 자고, 놀다가 예배드리고 자고. 그리고 수련회 가려면 휴가도 써야 되는데 회사 눈치도 보이잖아요.
후발대로 참석해도 은혜 많이 받잖아요. 교회 일 많이 해보셔서 아시지 않아요?
퇴근하고 나서 참가비도 지치고 또 막상 휴가 써서 수련회 가더라도 대부분 알엠알 프로그램만 있잖아요. 이젠 나이 먹고 그러는데 끼기도 그렇고 수련회 은혜요? 그렇게 와서 동떨어져 있기도 싫고 하, 차라리 휴가를 써서 집에서 쉬는 게 더 은혜로울 것 같네요.
김모군의 친구의 말을 따라 비전센터 근처에 있는 피씨방 몇 곳을 돌며 김모군을 찾았습니다. 두 번째 만에 어렵지 않게 게임에 열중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지. 아씨, 백도를 해야지, 백도를.
한창 취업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할 때 그는 왜 이렇게 타락하게 된 것일까요? 우리는 그와 이야기하면서 그가 왜 세상에 물들게 되었는지, 그가 왜 교회에 소홀하게 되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예배 시간 아닌가요?
그렇죠. 예배 시간이죠. 근데 집중이 안 돼서요. 원래 처음에는 자기소개서랑 이력 쓴다고 잠깐 잠깐 와서 했었는데 시간이 남길래 게임 한 판 두 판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일자리를 알아보고 계시는 건가요?
제가 이 나이 먹도록 백수라는 게 참 한심하죠? 저도 그래요. 아니 근데 제가 노력을 안 해본 것도 아니고 이력서 넣은 것만 해도 작은 데 큰 데 다 치면 백 군데가 넘어가요. 근데 뭐 현실은 이렇죠. 전 쓰레기인가 봐요. 저 천국은 갈 수 있겠죠? 예전에는 정말 열심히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 믿었었는데 지금 제가 의지하는 건 교회보단 이거인 듯 싶네요.
청년 실업이 최대인 요즘 많은 청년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있는 사회적 문제는 그 외 청년들도 피해갈 수 없음을 보여주는 자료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을 주시는 존재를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일월 이십구일 겨울 수련회 주제는 제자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을 뜻하는 수련회, 사소한 문제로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그러한 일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했던 승리 엑스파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영상에서 만난 김군, 차군, 정양과 같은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세상 속에서 답을 찾지 말고 하나님 속에서 답을 찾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 엑스파일의 전태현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첫 겨울 수련회를 떠나고, 아이, 첫 겨울 수련회를 떠나, <laughs> 잠깐만. 아, 씨, 하지만이 뭐지? 하지만. <laughs> 뭐가 왜 나와, 씨. 에이씨, 갑자기 얘가 왜 나왔지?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가시라고요.
잠시요.
아, 가라고요. 가! 아, 아, 아 이거 안 돼. 이거 애드립 안 돼. 애드립.
수련회를 며칠 앞둔 지금 아직도 고민하고 계십니까? 정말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입니다.